시장님과 얼굴 맞대고 사십 분을 온전히 쓰고 싶어갖고 오늘은 아예 피피티 자체를 준비를 하지 않았어요. 예. 그냥 사십 분 내내 일방적인 짝사랑처럼 시장님을 바라보고 말씀드리는 거를 시장님은 기분 좋게 받아들이실 수 있죠?
어, 저도 박유진 의원님 좋아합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laughs> 저희가 잠깐 잊었던, 저희가 이제 의회에서 너무 홍박 커플이 유명하다 보니까 오박 커플에 대한 약간 일종의 시기 질투가 있었더라고요. 시장님과 오늘 좀 의미 있는 얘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첫 번째 김동욱 의원님 질의가 있었는데요. 어제 엘리베이터에서 우연히 만났거든요. 명품 유월 시정질문의 시작을 끊어주어서 너무 기쁘다고, 예, 저도 열심히 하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장님, 첫 번째로 이제 아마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시간, 이 질문 시간을 주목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자한테 전화도 많이 받았는데요. 일단 시장님이 이런 검증된 공, 어, 본회의 같은 공, 공론화장에서 그동안에 지금 겪고 있는 일련의 시장님의 상황들 좀 설명하고 싶은 게 있으실 것 같아서 시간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예, 그러니까 그냥 단순한 질문 이런 겁니다. 시장님이 어쨌든 뭐 검찰 조사도 그렇고 일련의 이런 뉴스들에 자주 오르, 오르내리는 것을 그 어떤 서울 시민이 주권자가 마음 편하게 대하겠습니까? 시장님도 하시고 싶은 말씀이 많을 것 같은데요.
아, 그 명태균 그 건에 대해서 수사에 대해서 제 입장을 듣고 싶으신 거죠?
네, 뭐, 네, 뭐, 네네.
뭐 수사가 좀 그 신속하게 돼서 빨리 결론이 났으면 하는 차원에서 수사 촉구를 지난 이월부터는 아주 본격적으로 해왔는데, 에, 생각만큼 수사가 빨리 진행이 안 됐습니다. 빨리 진행돼서 결론 나기를 바랬던 거에 비하면 많이 늦어졌고요. 어, 저는 솔직히 좀, 솔직히 좀 불만이 좀 있었습니다. 수사 속도에 대해서. 어, 최근에 이제 저도 그 조사에 임했는데, 에, 조사가 아직 완전히 마무리되지는 않았습니다. 현재까지의 상황은 그 정도고요. 어, 잘 아시다시피 그 뭐 상대방이 좀 사실관계와 다른 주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네.
에, 거기에 대해서 일일이 해명하기에도 좀 그 모양이 썩 좋지 않을 정도로 어, 사실관계와 완전히 다른 주장도 하고 그래서 뭐 그것을 다 사실관계를 밝히는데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시장님 말씀을 정리하면 일 번 시간이 좀 필요하다. 이 번 상대가 생각보다 다른 얘기를 많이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까?
네, 뭐 그렇습니다.
원래 여쭙고자 했던 질문은 시장님의 지금 소회 말씀해서 감사한데 하고요.
이런 겁니다. 시장님께서 첫 번째 질문, 제가 질문 요지서 미리 드렸잖아요. 시장님께서는 어, 거듭된 저희의 고언, 부탁 이런 말씀 드렸죠. 시장님, 서울시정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기다. 이재명의 정책을 비난한다고 우리의 정책이 올라가는 게 아니다. 서울시정에 온전히 집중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 서울시정만을 주제로 머리 맞대고 토론하고 싶다. 이런 말씀 많이 드렸었어요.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어이없는 계엄 이후에 정확히 육 개월이 걸린 거죠. 이십사 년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을 총 한 발 쏘지 않고 평화적이고 민주적인 국민투표를 통해서 정권이 교체됐습니다. 즉, 이른바 서로 정, 서울시장님의 소속된 정당과 대통령의 소속된 정당이 달랐던 거죠. 국무회의에 참석하는 시장님의 표정을 보면서도 어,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아마 시장님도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새롭게 태어난 이십일 대 대통령을 맞이하는 국무위원으로서의 소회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국무위원은 아니고요. 이제 국무회의 배석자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배석자죠.
네, 네, 뭐, 어, 바로 당선되는 날 축하의 메시지는 제가 공개한 바가 있고요. 어, 정말 성공한 정부가 되길 바랍니다. 뭐 서울시가 약자와의 동행을 전면에 내세우고 있는 만큼 아마 민주당의 앞으로 어, 펼칠 이재명 정부의 그 정책 기조가 저희하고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어, 내다보고 있고요. 어, 그렇다면 어, 충분히 호흡을 맞춰가면서 어, 국민들이 바라는 그런 정책들을 펼쳐나갈 수 있고, 어, 거기에는 뭐 상당히 예, 통합을 방-, 강조하는 어, 이재명 신임 대통령의 예, 그 입장이 더, 어, 좋은 화합의 예, 어떤 그 에너지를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장님께서는 대선 전에 여러 차례 이미 언론 보도를 통해서, 인터뷰를 통해서 혹은 시장님의 주장으로 이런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한국 정치, 한국 경제 최대 리스크가 이재명이다. 같은 일 년에 아주 강경한 발언들을 쏟아내셨는데요. 지금은 생각이 좀 바뀌셨나요?
아니, 그런 문제의식은 뭐 여전히 바탕에 있겠죠. 어, 여러 가지 범죄 혐의를 받고 있고 실제로 재판을 받고 있는 분이 대통령직을 수행하게 되면 과연 평상심을 유지할 수 있겠는가. 의원님이 저한테 뭐 명태균 건에 대한 아, 그 유권자들의 우려를 말씀하시는 것처럼 그런 거는 뭐 상식적인 차원의 뭐 지적 아니겠습니까?
예.
아, 그런 차원에서의 문제 제기도 있었고요. 그리고 구체적인 정책으로 들어갔을 때 뭐 우려되는 측면은 그때그때마다 정책적인 저의 판단을 담았던 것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저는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데요. 이것 굉장히 이 시간이 시장님한테도 중요한 순간일 거라 생각합니다. 질문에 아마 답변이 많은 분들이 귀 기울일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한국 정치, 한국 경제 최대 리스크가 이재명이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었지요. 그 생각에 대해서 어떻게 지금 말씀하시고 싶은가요?
그 말을 했던 맥락이 있었을 텐데요.
네.
어떤 측면에서 그 얘기를 제가 했든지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혹시 뭐 기억이 나십니까?
예. 기억 앞에는 겸손해야 하니까요. 그 이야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정부가 같이 머리를 맞대고 있더라도 중요한 건 대한민국 주권자의 삶이고 그것은 아무도 이론의 여지가 없는 거죠. 시장님께서도 약자와의 동행이 중요한 만큼 국민 주권 시대에 이 새롭게 태어난 정부와 함께 호흡을 맞춰서 지금 너무나 절대절명의 민생 절벽에 참담한 시기잖아요. 함께 잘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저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온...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